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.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.
에? 수류탄 던졌지롱.
그럼 수류탄 투척할게. 저기 있는 게 우리가 싸울 적군들이야.
수류탄 투척!
First kill. Double kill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난 내 할 일만 한 것뿐이야. 네가 칭찬하기는 간단해. 지금처럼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
수류탄 투척!
수류탄 투척!
Double kill.
저기 있는 게 우리가 싸울 적군들이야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칭찬하기는 간단해. 지금처럼 랭크전을 하면서 칭찬하기 버튼을 눌러주기만 하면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배지 수류탄 투척!
수류탄 투척!
수류탄 투척!
Double kill.
저기 있는 게 우리가 싸울 적군들이야.
Multi kill. Ultra kill.
A 지역으로 갈 사람 있어?
미션 성공.
보다시피 내가 지금 피라미드에 갇힌 것 같은데 문 좀 열어줄래?
레드팀 승리.
강제성은 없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뭐, 튕길 일이 없으니까 뭐. 어. 내가 호스트가 튕기는 그런 거 없네요, 뭐.
수류탄 투척!
수류탄 간다 간다 간다! 수류탄 투척!
저기 있는 게 우리가 싸울 적군들이야. 저기 있는 게 우리가 싸울 적군들이야. A 지역으로 갈 사람 있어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칭찬하기는 간단해. 지금처럼 랭크전을 하면서 칭찬하기 버튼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그럼 수류탄 투척할게.
던졌지.
Double kill.
회원님의 이용 시간이 삼십 분 남았습니다.
Multi-kill.
저기 있는 게 우리가 싸울 적군들이야.
미션 성공.
보다시피 내가 지금 피라미드에 갇힌 것 같은데 문 좀 열어줄래? 강제성은 없어.
이 위치를 다 하다 보니까 웬만해서 죽을 이유가 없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그럴만도 하지. 최소한 어려움까지는 위치를 다 아니까. 레드고 블루고.
Double kill. Multi-kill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칭찬하기는 가.